자, 양쪽 모두를 열 단씩 떴어요. 요쪽 면, 자, 겉에서 봤을 때 겉메리아스, 요쪽도 겉에서 봤을 때 겉메리아스 이죠. 어, 요 부분 조금 코가 늘어질 수 있으니 조금 한 치수 작은 바늘로 해 주십사 했고요. 자, 그렇게 해서 둘 다 똑같이 높이가 열 단이 됐고요. 양옆도 딱 예쁘게 옆면 마무리가 됐어요. 이렇게 요쪽도 요런 식으로 옆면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 코 한 코씩을 다시 줍는 거예요. 어떻게 하겠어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겉뜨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메리아스 뜨기로 갈 거니까 그냥 다 이쪽 저쪽 다 겉뜨기로 할 거거든요. 그러면 얘부터 뜬다고 치면 얘는 어떻게 뜬다고 했죠? 겉메리아스인데 안뜨기 방식이고 첫 코는 무조건 걸러뜨죠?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뜨시고 겉메리아스니까 얘를 뒤로 보내시고 그 다음에 얘를 한 코를 앞쪽에서, 얘가 짝수코나 홀수코일 거잖아요. 그러니까 짝수코 하나 하고 홀수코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또 짝수코 하나 하고 앞뒤에서 하나씩을 거두면 되는 거예요. 코를. 그렇게 해서 바늘 하나로 옮겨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코를 하나로 모아줍니다. 빠졌어요. 자, 이렇게 하나씩 남았을 때는 빠질 위험이 있으니까 그냥 얘를 두 개를 하나로 모아주죠. 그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나 뜨시고 여기가 하나 뜨시고, 제가 끈을 잘랐기 때문에 여기가 늘어지죠. 그러니까 여기서 당겨서 해서 지금 이제 코가 하나로 다시 모아졌고 다시 열 코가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겉뜨기 가야 되는데 보세요. 안뜨기 모양이니까 걸러뜨기 모양, 걸러뜨기 하실 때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뜨기 하시고 선을 뒤로 보내요. 그리고 또 겉뜨기. 그래야 가터뜨기가 되죠. 가터뜨기는 양쪽에서 맨 첫 코로 시작할 때 다 안뜨기 모양의 코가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뜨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걸러 하고 이렇게 딱 뒤집었더니 또 안뜨기 모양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 뜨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그 대신 이번에는 이렇게 뒤로 보내서 겉뜨기를 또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어, 목을 한, 어, Tinker 디즈니 베이비돌 그 목을 한번 다 감쌀 수 있을 만큼 어, 목도리를 쭉 뜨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옆면 이렇게 다시 겉메리아스 형태로 자리를 잘 잡았고요. 예쁘게. 그리고 모아지면서 너비가 다시 넓어졌죠. 네, 열 코에 해당하는 어, 너비로 넓어지면서 가터뜨기 모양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쭉 뜨신 다음에 어, 그 다음에는 한 코 고무단으로 뜨시는 거예요.